안녕하세요, Boniitsme입니다. 오늘 삼 화 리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무기를 오픈하는 시간. 커밍아웃 하기 전에 너무 떨릴 것 같아. <laughs> 방울 꺼내면서 수줍어해. <laughs> 너무 웃겨. 코코 깡그라.
좀 되게 달라 보이긴 했어요. 그리고 데이트할
간호대.
간호대? 근데 잘 어울린다. 간호사의 모습도 상상이 돼.
남들 케어해주고 돌봐주고 하는 거에 매력을 느껴서
섬세하게 잘할 것 같아.
또 좋아했는데 공부도 잘해서 그런 소리 많더라고요.
간호복도 너무 잘 어울리네. 음, 재능이 있었구나.
저 하나하나 그렇게 공부.
호암 씨의 차분함이 간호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뭔가 사람이 너무 사랑스러워.
아, 진짜 이렇게 무당이 되어 가는구나. 점점 장호함은 없어지는구나.
아이고, 뭔가 안타깝기도 하다. 버티느라 너무 고생했겠다.
신적으로는 어떠한 방식으로 모시고 있는지 궁금한 마음이 많이 증폭된 것 같아요.
무당 공유 플랫폼 아니야?
어...
아, 이거 너무 의외잖아.
<laughs> 줄줄이 무무 무무. 병렬 씨의 기가 빨렸던 게 이유가 다 있었던 거지. 저렇게 큰 사람한테 아기 무당이라니. 아, 기도터 돌이 있...
귀엽, 귀엽지 않아요? 어, 저런 데서 또 귀여움을 느끼는구나.
그러니까 기도터 돌을 갖고 온 게 귀엽다니. 반지네? 반지가 뭔데? 금이 부족해? 어, 물이 많이 필요하다 그랬잖아. <laughs> 저도 금이 많아가지고. <laughs> 티엠아이. 나도 금이 많아서 수 글자가 집에 필요하대. 어, 물의 모양을 반지로 만든 거야. <laughs> 가쁜 티엠아이를 내가 한 거가 너무 웃겨.
제 신발 사이즈긴 한데 제 아무래도 제 신발 사이즈. 그러다가 다 성인 돼서 좀 많이 심해졌던 것 같아요.
저런 아픔들이 있었네.
말로는 좀 설명하기 어려운. 보여주시죠.
아, 험난하다. 험난해.
자, <laughs> 아, 민망하네.
<laughs> 방울 나오겠지 뭐. What's in my bag?
자, 저는 나온다, 방울들이.
그러니까 방울들이 되게 세련되게 <laughs> 보이네. 아, 이쁘네. 아빠 마음이 아팠겠다.
아, 눈물 날 것 같아. 살려야 되니까.
오빠 살려야 돼서 시작했구나. 아우, 속상해.
지금 오빠를 풀어주고 있어요, 계속.
눈물 날 것 같아. 아, 속상해.
정말 살려면 어쩔 수 없이 받아야만 했던 거고.
아, 왜 신병 아픈 걸로 와.
네. 올 것 같아요?
이 정도 길이면 오방이면
아, 다들 근데 이미. 응, 너무다.
아, 이렇게. 저는 무당된 지 이 년 차 된 무당이고요.
병렬씨. <laughs> 자기 넉다운. 케이오 당했어.
저는 사주도 하고 타로도 같이 하는
아, 계속 타로를 봐주나 봐.
금전적으로 잘 풀릴까요?
어, 완전 저희가 뭔가
너무 웃긴다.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 숙소에 너무 가서 같이 있고 싶겠다.
이제 황금용이 잠시 후에 등장합니다. 황금석.
어서 들어오시오. 그러니까 저기 너무 종소리 무서워. 호러야.
백수정도 있고 백수정 좀 큰 거 하나 지었어요.
나는 뭐 마이크를 지르고 악기를 지르고 카메라를 지르는데 저 사람은 수정을 지르네. 무구를 지르겠구나. <laughs> 재밌다. 방울을 질러. 더 세핑한 걸로. 어?
오늘은 병현 씨를 골랐습니다.
오늘 데이트한 사람을 바로 골랐네.
자는 거야?
와, 대박이네.
그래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
그러니까 살면서 내가 무당 다섯 명과 언제 있어 보겠어. 일화가 아니야? 라이논 강원 고르는 거 아니야? 맞네.
계속 행복할래요, 오늘은.
어항에 넣기로 했잖아요.
풋풋한 느낌이 컸어요.
풋풋했다. 데이트가 되게 좋았나 보다. 왠지 호암을 골랐을 것 같기는 해.
신령님 얘기 들으니까 진짜 눈물 날라 그런다. 아직 너무 애동이라 그런가 봐요.
왜? 귀여워. 아.
저런 얘기하면 <laughs> 귀엽네.
어, 유경 flirting 아니에요? Flirting?
너무 신기하다. 내가 알 수 없는 문화야. 공허하고 헛헛한 마음을 이 프로그램 와서 많이 좀 힐링 받고 가면 좋겠다. 윤정 고를 것 같아. 음, 맞네.
는 정말 끌릴 수도 있겠다.
어, 진짜? 끌릴 수도 있겠다 정도야? 오, 하얀 원숭이는 강원이고 검은 말은 라이온이고 하얀 개는 윤정씨고. 이런 게 외워지다니. 나는 안 외워질 줄 알았어. 아, 병렬이 안 골랐네.
아, 진짜 저 사람에 대해서 도대체 어떤 생각이랑 어떤 감정을 갖고 있을까?
근데 그런 거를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 같아.
그게 궁금해지고. 알았어?
음, 어? 어? 세 개나 받았어. 기도하러 가는 거야? <laughs> 아, 나 어렸을 적 교회 수련회랑은 정말 다른 분위기다. <laughs> 되게 어린 얼굴이 있어. 현우 씨 얼굴에. 울어? 기도하다 울어.
그동안 이걸 못했던 거 아니에요. 두 달밖에 안 됐다고 했죠? 에, 에모?
아, 응?
뭐요? 뭐요? 애동?
<laughs> 아이 진짜 선생님 굉장하시다. 천재적이야.
아, 감기 걸렸나?
유자차 타주려고 하는 것 같아.
이게 뭐야?
왜 신경 안 써줬어요, 그러니까.
아니, 이게 너무 너무
내 잘못 아니에요.
엄청 칙칙대시네. 지금 들어오는 거야? 아침에? 황금용이 입장하셨습니다. 랄라 왜 이렇게 좋아해? 들어간다. <laughs> 남자도 위축돼서? 다들 머릿속에서 종 울린 거 아니야?
진짜 잘생기셔가지고 신기했어요.
띵, 띠링, 띵. 큰애기 놀랬어. 큰애기 놀랬어. 눈 짱 커.
아니 너무 아니 너무 가까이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어.
다들 왜 쭈구리가 됐어요?
잘생겼다.
아, <laughs> 저게 뭐야? 아, 저게 뭐야? 할머니 얘기한 거야? 현우 씨, 오늘 선택 황금용 고르는 거 아니야?
할머니께서 이제 감흥이 돼서 라는 말을 그냥.
아, 웃겨.
저는 주역 타로를 하고 있어요.
주역 타로?
주역 타로는 뭐야? 그냥 타로 아니네?
하나 뽑으시면 볼 수 있어요.
전봐줘? 들어오자마자?
수사.
이, 이 집 잘한대. 다들 몰리네. 유라 씨 약간 관심 있는 것 같은데 그동안의 눈빛과 달라.
어디?
아, 새로운 사람이랑 대화 좀 해봐.
아! 할머니도 나와요?
데이트를 신청해주세요.
어?
자꾸 눈치를 살살 보면서 말은 직접적으로 못 걸고 그 자존심 때문에.
어제 그렇게 다투고 좀 알아보자고 얘기를 했는데 다짜고짜 가가지고 어 아저씨 저렇게 하시네요 라고 얘기하기가 좀 염치가 너무 없었고.
왜? 당신 마음을 그냥 향해 달려가세요.
당신이 내가 마음에 든다라고 해도 다른 사람 그래도
여유 있는 척 한 발 빼지 마시라고요. 가서 얘기하시라고요. 빨리 얘기하세요, 빨리. 아, 기다리고 있잖아.
유경 씨 잠깐 데이트 좀 할까요?
오, 그래, 얘기해보고 싶었어. 어제 밤에 대화가 너무 짧았던 거야. 오방기 들고 왔어요. <laughs> 굉장히 로맨틱하네. 오방기가 저런 역할이 되는구나. 웃긴다. 오방기 잡는 모습 로맨틱해 보이는 건 처음이야. 호암 귀여워. 어? 너무 sweet하다. 아니, 오방기 flirting? 오방기 데이트 신청? 귀엽다. 표정이 너무 예뻐. 어머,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확 갑자기 이렇게 돼서
약간 서운했나? 아, 그러네, 그러네. 생각보다 서운하다. 빨리 얘기해.
그래서 오늘 저랑 데이트할래요?
해, 해. Just go! 아, 근데 윤정이 약간 보면 볼수록 굉장히 소년미가 있다.
정말로
응?
값진 여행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로 아 싶구나라는 생각을.
응? 겁나 복잡해지는 거야? 이런 거 기다렸잖아. 이런 거 너무 기다렸다고요. 기대가 됩니다. 진짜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저의 텐션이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느꼈을 텐데 나한테 익숙하지 않은 문화라서 너무 신기해요. 아까 오방기 들고 <laughs> 데이트 신청한 것도 난 사실 오방기라는 것이 있는 줄도 잘 몰랐는데 약간 다른 나라의 문화를 브이로그를 통해서 보고 있는 것만 같아요. <laughs> 재밌었습니다. 다음 화 리뷰로 돌아올게요. 안녕.